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랜만에 벌레잡이제비꽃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가지 벌레잡이 제비꽃들 근황을 살펴보고요. 제가 벌레잡이 제비꽃을 키운 지 4년 만에 실패를 한번 맛봤거든요. 이번에 알게 된 중요한 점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슬슬 꽃을 피울 준비를 시작해야 하는데 꽃 피우기 위한 조건도 알아보고 당근마켓에서 새로 데려온 식구가 있는데 걔는 조금 특별한 벌레잡이 제비꽃이거든요. 마지막에 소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벌레잡이 제비꽃을 키워온 지 벌써 4, 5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 제가 세 촉의 에셀리아나를 분양받아서 늘리고 늘려서 굉장히 많은 에셀리아나들로 불어났어요. 일단 에셀리아나 같은 경우는 미니종의 벌레잡이 제비꽃인데 이번 여름에 홀랑 다 죽일 뻔했어요. 몇 년 전부터 한국의 여름이 너무 더워지다 보니 이 에셀리아나들도 많이 물러서 고사했습니다. 여름에 베란다 창가에 두고 관리를 했는데 한번 수태를 흠뻑 적셔준다고 저면 관수를 해두고 깜빡했는데 이틀 만에 물이 뜨겁게 데펴지면서 여러 촉들이 물러버린 거예요. 다행히 늦기 전에 발견해서 큰 피해는 없었지만 두 판 가득 있었던 에셀리아나가 한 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멀쩡한 애들만 골라서 한 판에 열맞춰 심어둔 지 한 달 정도가 지난 상태예요. 심어두고 한 달 정도가 지나야지만 뿌리가 잘 활착해서 고정이 됩니다. 이 친구도 너무 예쁘죠. 얘는 엘러시의 로트레드 폼이라는 품종입니다. 에셀리아나에 비해서 색감이 오묘해요. 살짝 어두운 옥빛을 띠고 있습니다. 역시 3년 전쯤에 한 촉으로 시작해서 잎꽂이로 늘리고 늘려서 이만큼 불어나 주었어요. 굉장히 붉은 꽃을 피워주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엘러시애들도 5품종 키우고 있습니다. 얘네는 오랜 블로그 이웃님이신 랑자님께서 2년 전에 선물해 주신 건데 집에 공간이 넉넉했더라면 한 촉씩 있는 애들도 번식을 해서 개체를 늘려보곤 싶지만 공간의 여유가 없다 보니 한두 촉을 유지하면서 키워가고 있어요. 어센션이라는 품종만 꽃이 유독 마음에 들어서 조금씩 번식을 시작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셀리아나들 잎꽂이 해둔 것들인데 빵 포장 용기에 수태를 얹고 잎들을 흩뿌려 놓은 건데 너무 빽빽해졌어요. 다시 나눠 심어주면 너무 좋긴 한데 엄두가 나질 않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 상태로 한번 꽃을 다글다글 피워보도록 놔두려고 해요. 이 친구들이 또 신기한 게 같은 모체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같은 품종이고 같은 공간에 같은 식물 등, 심지어 식물 등과의 거리까지 똑같이 해서 키웠는데도 모양이 달라요. 오른쪽 개체들은 전형적인 별 모양의 에셀리아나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반해서 왼쪽 개체들은 약간 앵초꽃 같은 느낌으로 자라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른쪽 개체들이 더 예쁜데 왜 이런 차이가 생겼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번 여름에 벌레잡이제비꽃 실패하신 분들은 꼭 기억해두세요. 여름에는 베란다에 두지 말고 실내로 들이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여름에 촉촉하게 젖은 숫대가 햇빛을 받으면 엄청나게 뜨거워지거든요. 특히 물 받침대에 물이 고여있는 경우엔 더요. 폭염에 물이 뜨거워지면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삶아지듯이 물러져요. 이 점만 조심하시면 큰 문제 없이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잎꽂이는 언제 하는 것이 좋은지 물어보시는데요. 봄에 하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봄도 나쁘진 않지만 겨울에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벌레잡이 제비꽃들을 보면 여름잎과 겨울잎의 모습이 달라요. 사실 지금은 꽃이 없어서 화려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시기의 벌레잡이 제비꽃들의 모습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이 에셀리아나가 전형적인 여름잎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따뜻한 실내에서 식물 등으로만 키워서 그런데 이파리 끝이 살짝 안쪽으로 오므라지면서 우동 스푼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베란다에서 키운 에셀리아나들도 여름잎을 하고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베란다에 둔 개체들은 슬슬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둘 겨울잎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자세히 보시면 중간 부분에 조금은 작고 오동통한 잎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얘네가 겨울잎이에요. 이러면서 겨울꽃을 준비하게 됩니다. 잎꽂이는 겨울잎으로 겨울에 해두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좋아요. 미니종의 에셀리아나들 같은 경우에는 품종이 많아지고 하면 번식을 목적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연중 실내에서 식물 등 아래에서 키워도 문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개체를 번식하는 데 있어서는 더 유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벌레잡이 제비꽃들은 추워지기 시작해야 꽃눈을 형성하고 늦겨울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해요. 그래서 양옆에 있는 개체들은 작년 겨울에도 실내 식물 등 아래에서 키우다 보니 꽃을 피우지 않았었는데 베란다에서 키우던 개체들은 작년에 엄청난 꽃잔치를 해줬었죠. 연중 베란다에 놓고 키우다 보면 1월부터 4월까지 3개월 가까이 계속 꽃을 피워줍니다. 꽃을 보고 싶으시다면 10월, 늦어도 11월부터는 베란다에 내놓으셔야 해요. 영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얼어 죽지도 않습니다. 12월 정도가 되면 모든 잎들이 오동통한 겨울잎으로 변해서 약간 솔방울 같은 느낌을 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좁쌀만한 꽃봉오리들이 생기고 꽃을 피우게 됩니다. 에셀리아나 밭대기에서 꽃이 흐드러지게 피면 정말 예쁘거든요. 아직 벌레잡이제비꽃 꽃을 못 보신 분들은 얼른 베란다로 내쫓으세요. 그리고 오늘 당근마켓에서 또 하나의 벌레잡이 제비꽃을 분양받았습니다. 이 품종은 프리뮬리 플로라 로즈예요. 다른 벌레잡이 제비꽃과는 다르게 수경으로 키워야 하는 품종입니다. 원래 키우던 품종이고 꽃이 굉장히 예쁜데 지난 여름에 물러 죽었어요. 기존에 키우던 프리뮬리 플로라 로즈 역시 여름에 베란다에서 키웠거든요. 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물구멍이 있어서 물을 빼주고 나서 피해를 최소화했는데 이 프리뮬리 플로라 로즈 같은 경우는 수생으로 키우다 보니 물이 햇빛을 받아 뜨거워지면서 한 방에 다 익어서 죽었더라고요. 생각보다 햇빛을 받은 물은 엄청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었는데 당근마켓에서 분양하는 분이 계셔서 얼른 데려왔어요.
아마 벌레잡이 제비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품종을 잘 아실 텐데요. 집에서 키우는 다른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잘 산다면 이 품종도 추천을 합니다. 인터넷에서는 한 촉에 25,000원으로 아직은 좀 비싼 편인데요. 당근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시는데 4촉에 새끼가 많은 것을 30,000원에 데려왔습니다. 옆에 잎이 길쭉하면서 예쁜 꽃을 피우는 기간모태가 있는데 얘는 선물로 주신 거예요. 완전 수경으로 키워야 되다 보니 저는 일반 수반에다가 키워왔는데 이게 프리뮬리 플로라 로즈만 키우는 마니아 분들이 이거를 추천하시더라고요. 다이소에서 파는 채반 보관 용기 2,000원을 주고 사와봤습니다. 크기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수태를 담고 자박자박하게 물을 부어 키울 건데 고여있는 물이 썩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끔 깨끗한 물로 바꿔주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쉽게 물을 바꿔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벌레잡이 제비꽃은 수태로 키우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물에 불려서 잘게 다져놓은 상태입니다. 또 하나의 팁은 수태를 8시간 정도 푹 불려서 사용을 하면 훨씬 생착률이 좋다고 하니 수태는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전날부터 꼭 불려서 사용해보세요. 원래는 한 촉씩 분리를 해서 널찍널찍하게 심어주려고 했는데 이제 슬슬 꽃을 피울 준비를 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방법으로 심어주려고 해요. 나눔해주신 기간모태는 수생으로 키우면 안 돼서 따로 분리를 해서 엘러시의 화분에 더부살이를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성장하면서 잎의 모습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서 섞일 일은 없어요. 조심조심 뒤집어서 애들을 꺼내고 채반 중간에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기존 수태 높이에 맞춰서 불려서 다진 수태를 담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꾹꾹 눌러 담지는 않고 포슬포슬한 느낌으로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식재가 완료가 되었어요. 이 프리뮬리 플로라 로즈도 잎 끝과 중간에서 새끼들을 올리는데 아직은 작아서 분리하진 않고 어느 정도 성장할 때마다 분리해서 남는 공간에 자리 잡아줄 거예요. 얘는 신기한 게 잎을 잘라서 수태 위에 올려놔도 새끼를 잘 키운다고 하는데 나중에 잘 성장하면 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물을 부어주는데 생각보다 많이 부어야 해요. 기존 잎들이 물에 잠길 때까지 부어줍니다. 생장점만 물에 잠기지 않을 정도로 자박자박하게 해줄 거예요. 가끔 물이 너무 더럽다 싶으면 새로운 물로 갈아가면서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키우는 여러가지 벌레잡이 제비꽃들의 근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베란다로 다 옮겨서 키울 건데 꽃대를 올리고 예쁜 꽃을 많이 피우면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